이달 28일은 유관순 열사의 순국 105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대한독립을 위해 온몸을 내던졌던 그를 기리기 위해 이태원에서 추모제가 열렸는데요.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중 대표적인 인물로 꼽히는 유관순 열사. 3.1운동을 이끌다 체포돼 옥살이를 하다가 이듬해인 1920년 9월 28일 17이란 어린 나이로 끝내 생을 마감했습니다. 국가를 위해 온몸을 내던진 그를 기리기 위해 추모제가 마련됐습니다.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유관순 열사님을 비롯한 수많은 애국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세워졌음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용산구는 지난 2015년 유관순 열사가 묻혔던 옛 이태원 공동묘지가 바라보이는 부군당공원 한편에 추모비를 세우고 매년 순국일에 맞춰 추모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 인근 도로는 유관순길로 지정하고 4개 국어가 지원되는 키오스크를 설치하는 등 열사의 뜻을 기리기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모제가 독립정신을 현재의 저희 삶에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음 세대에 잘 전하는, 이어가는 그런 뜻깊은 행사가 되길 바랍니다.
순국한 지 100여 년이 흘렀지만 유관순, 나라를 위해 헌신한 그 이름 석자는 우리의 가슴속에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